네, 동역자 여러분, 저는 이제 방금 전에 여기 빈민촌 아이들 좀 아까 보내셨던 것처럼 사랑의 도시락 나눔, 사랑의 도시락 나눔을 다 마쳤고요. 아, 곧 이어서 지금 빈민촌, 빈민촌, 아, 코로나 및 모기 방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에 이제 지난주에 저희가 아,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여기 방역을 실시했었는데 그때 이제 오백 가구가 되는 바람에 다 완료하지를 못했고 그때 하지 못했던 이제 백오십 가구를, 백오십 가구를 오늘 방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어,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기도 하지만 빈민촌에는요, 댕기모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해마다 계절마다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요. 그래서 이제 빈민들에게 이런 모기 방역 사역하는 것도 코로나 방역 사역과 함께 굉장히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그 모기 연막 하는 기계를 삼 년 전에 구입을 해서 이걸 통해서 계속 여기들에게 이제 모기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와 함께 코로나 방역도 함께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마음 같아서는 이 기계가 한 대 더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이게 지금 한 대 갖고 하니까 어, 너무 넓으니까 하루에 다 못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저희가 한 삼, 사 년 전에는 한 오십만 원 정도면 샀었는데 지금은 제가 찾아보니까 한 팔십만 원 정도 가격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또 하나님께 두고 어, 좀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빈민촌 코로나 방역 사역과 함께 이 모기 방역 사역, 오늘 이곳에 지난주에 하지 못했던 나머지 백오십 가구 사역을 다 마치면 이제 저희가 오늘 사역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아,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둑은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오나 내가 양들에게 온 것은 생명으로 때 더 풍성하게 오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힘들더라도 여러분 가운데 나쁜 일이 있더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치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들에게 뱀과 적발을 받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하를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나쁜 일, 부정적인 일, 슬픈 일, 우울한 일, 안 된다고 생각하는 모든 일들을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세로 우리가 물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미 세상을 이겼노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내가 너희를 고아라 같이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여러분 모두 승리하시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며 높은 자가 되고 낮은 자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을 것이며 돈을 꽂을지라도 빌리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들이 될 줄 믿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주님의 사랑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